아니, 무조건 환전이 답이 아니라니까? 아니, 수수료만 6만 원인데 내 돈 땅에 패대기 칠 거야? 환전할까? 새해니까 특별히 와인으로 분위기 좀 잡아봤다. 이렇게 먹는 거 맞냐 근데? <laughs> 야, 맛있겠지? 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야, 맛있겠지? 다들 잘 있었어? 유튜버 또또나는 남자 또또남 형이야. 이제 새해인데 계획 같은 거 좀 세웠어? 형은 올해도 여행 오지게 다닐 예정이야. 물론 혼자서. <laughs> 아, 이게 올해 첫 고민이야? 보자. 자, 첫 외국 여행 환전할까 신용카드 긁을까? 전세 월세 뭘 더 추천해? 자, 형 이거 A. 이거 지인들한테 100번도 넘게 질문 받은 거야. 오케이, 오늘 여행 갈 때 돈 쓰는 법 이걸로 하자. 형이 일단 퀴즈 하나 내볼게. 자, 네가 네이버에서 미국 달러 치면 나오는 환율 있지? 그거 실제로 환전할 때도 그 환율 그대로 적용이 될까? 정답은 아니야. 실제로는 더 비싸게 환전해. 왜? 이상하다고? 아니, 네가 네이버에서 검색할 때 자세히 보면 그 옆에 매매 기준율 이런 문구가 있어. 이게 뭐냐? 말 그대로 외국 돈을 사거나 팔 때 기준이 되는 수치라는 뜻이지. 근데 이게 실제 적용되는 환율이 아니야. 잘 보면 매매 기준율 옆에 현찰 살 때, 팔 때, 송금할 때, 송금 받을 때 요런 메뉴가 있거든. 이 중에서 네가 환전할 때 적용되는 게 현찰 살 때인 거야. 자, 너가 현찰 살 때를 딱 눌러보잖아? 그럼 환율이 싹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. 사기 아니냐고? 아니야, 그냥 지금까지 네가 잘 몰랐던 것 뿐이야. 짠. 자, 모르는 건 죄가 아니다. 자, 이렇게 환전하기 전에 용어를 정확히 아는 게 좋아. 환전 수수료가 싸다는 건 원래부터 수수료를 싸게 받는 곳이라는 의미지. 자, 환전 우대율이 높다. 그건 수수료를 좀 깎아주겠다의 의미인 거고. 이렇게 알고 보니까 계산할 것도 많고 어디서 환전할지 바로 답이 안 나오고, 사실 나도 그래. 머리가 막 지끈지끈 하거든. 그래서 형이 결과적으로 내가 내야 하는 환전 비용을 한눈에 편하게 비교하는 법 알려줄게. 형은 보통 마이뱅크 요 앱을 추천하거든. 여기서 환율 비교 버튼을 딱 눌러. 그러면 간단하게 내가 어떤 화폐를 얼마나 환전할 건데 어디서 해야 제일 싼지 바로 한 번에 보여준다. 밑에 우대율 적용하기 버튼까지 눌러주면 은행별 환율 우대율도 다 계산될 거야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어디 환전소니 환전센터니 이런 것도 다 있어. 이거는 사설 환전소를 얘기하는 건데, 자, 여기 클릭해보면 환전소 위치까지 다 나와. 이것저것 따져서 제일 싼 데를 알려준다는 거지. 아, 너무 좋지 않냐? Cheers. 야, 오늘 술 잘 들어가는데? <laughs> 너가 외국 나가서 100만 원을 쓸 거야. 그럼 보통은 어떻게 하냐? 다들 100만 원을 다 환전해 가. 왜 다들 그런 카드를 안 쓸까? 그치, 맞아. 수수료 때문이야. 그게 걱정이 되지, 아무래도. 자, 오케이. 형이 이번에는 신용카드 수수료에 대해서 알려줄게. 자, 봐봐. 너가 해외에서 신용카드를 딱 쓰면 두 군데에서 수수료가 나가. 해외에서 결제하면 떼어가는 해외 카드 수수료, 그리고 국내 카드를 사용해서 나가는 국내 카드 수수료. 자, 보통은 이렇게 두 수수료를 합쳤을 때 그게 1.5% 내외 정도 되거든. 그걸 환전 수수료하고 비교해 봐야 돼. 자, 비교했을 때 환전 수수료가 카드 수수료인 1.5%보다 크다. 그러면 카드 쓰는 게 이득인 거고, 환전 수수료가 더 싸네? 그러면 환전이 더 이득인 거지. 자, 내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자, 은행 앱에 가면 미국 달러, 유로, 엔 요 세 개 주요 화폐는 허구한 날 매일 거의 항상 90% 이상 우대를 많이 해줘. 원래 내가 내야 하는 수수료가 10,000원이었는데 에이, 우리가 깎아줄게 깎아줄게 1,000원만 내, 1,000원만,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지. 이럴 때는 신용카드보다 확실히 환전 수수료가 싸니까 환전하는 게 훨씬 낫다는 거지. 근데 주요 화폐 말고 다른 화폐를 보자. 자, 너네 다낭, 나트랑, 하노이 많이 가잖아. 요즘에 베트남 인기 많잖아. 자, 근데 베트남 동은 웬만한 은행에선 수수료가 11%를 훌쩍 넘겨. 막 100만 원 환전하는데 막 수수료가 11만 원인 거야. 심지어 베트남 동은 환율 우대도 50%도 안 해줘. 이럴 땐 당연히 뭐 써야겠어? 당연히 카드 써야 이득이겠지? 자, 그래서 형이 딱 정리해줄게. 달러, 유로, 엔 이런 환전 수수료 싸고 환율 우대도 더 많이 해주는 화폐는 그냥 은행 앱에서 편하게 환전해. 근데 대만 달러, 필리핀 페소, 중국 위안 같이 환전 수수료도 비싼데 환율 우대도 짜다. 그러면 신용카드 쓰는 걸 추천한다 이거지. 쉽지? 야, 비싼 거라 그런지 진짜 달다 달아. 이런 애들 꼭 있어. 야, 현금 없으면 ATM에서 뽑아오면 되지 뭘 걱정하냐, 뭐 이런 애들 있다고. 근데 해도 괜찮은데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되는 거야. 자, 주의할 게 있어. 해외 ATM에서 현금 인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카드가 있고, 그리고 그런 기능이 없는 카드가 있어. 알고 있었어? 자, 그런 기능이 없는 카드는 해외 ATM에서 현금을 뽑는다. 그러면 이게 내 통장에 있는 돈이 딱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카드 현금 서비스를 받는 거야. 알지? 현금 서비스 이자 막 어마어마 엄청 높아. 그러니까 해외 나가기 전에 내가 갖고 있는 카드가 해외 ATM 인출 서비스가 있는지 없는지, 등록되어 있는지 없는지 잘 봐야 돼. 자, 그리고 해외에서 ATM 인출할 때 수수료가 이번에도 붙어. 근데 그런 수수료를 부분적으로 면제해주는 아주 착한 카드가 또 있어요. 특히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만들어준 카드가 있는데 그게 바로 EXK 카드야. 자, 이 EXK 카드는 4개의 은행에서 발급이 가능해.
그 중에서 이제 우리 원체크카드 이게 있는데 얘는 수수료도 할인해주고 심지어 돈을 뽑을 때 발생하는 환율도 우대해주니까 완전 좋지. Good. 야, 요즘엔 배달 음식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아, 너무 맛있네. 아, 잠깐. 근데 나 와인은 충분히 마셨고 맥주 땡긴다. 나는 진짜 맥주 체질인가 봐. 야, 이 차는 맥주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